서울의 겨울 공기가 아직 차갑게 눌러앉아 있던 새벽, 팬들의 스마트폰 화면을 찍고 들어온 한 줄의 속보는 너무 짧아서 더 잔인했습니다. 정동원 고교 졸업 직후 해병대 자원 입대 확정. 그 문장 끝에 붙은 확정이라는 두 글자는 마치 도장처럼 단단했고 팬들의 마음 위에 그대로 찍혀버렸습니다. 사람들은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오보였으면, 낚시였으면, 클릭을 부르는 과장이었으면 좋겠다고 수십 번 새로 고침을 눌렀습니다. 하지만 새벽의 정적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우주총동원은 비명처럼 올라오는 글로 순식간에 도배됐고 영탁이딱이야 역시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불이 붙은 건 입대 기사 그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두 팬덤을 동시에 흔들어버린 결정적인 장면은 영탁이 예고 없이 켠 에스엔에스 라이브에서 터졌습니다. 그날 영탁의 화면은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스튜디오의 조명도, 방송용 세팅도, 웃음을 유도하는 장난도 없었습니다. 연습실 한쪽에 놓인 스탠드 불빛이 그의 얼굴 반쪽만 겨우 비쳤고 나머지 반쪽은 어둠 속으로 잠겨 있었습니다. 딱 그 모습이었습니다. 말로는 담담한 척하지만 마음은 이미 파도에 휩쓸려 흔들리는 사람의 표정. 팬들은 화면이 켜지는 순간부터 직감했습니다. 오늘은 그냥 지나갈 라이브가 아니라는 걸. 영탁은 숨을 길게 들이켰다가 천천히 내쉬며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동원이 진짜 사나이 됩니다. 웃으려고 애쓰는 말투였고 축하의 톤이었지만 그 웃음은 너무 얇아서 금방 찢어질 것처럼 떨렸습니다. 채팅창은 그 한마디에 폭발했습니다. 형 울지 마요. 오늘 왜 이렇게 진지해요. 울컥하잖아. 동원이 잘 다녀오라고 해줘요. 팬들의 글이 폭포처럼 쏟아지는 동안 영탁은 몇 번이나 목을 가다듬었습니다. 눈가엔 이미 물기가 맺혔고 팬들은 그걸 놓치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아니라 조명 때문이라고 변명하기엔 화면 속 표정이 너무 솔직했습니다. 그 순간 팬들의 감정은 한 방향으로 쏠렸습니다. 아, 이건 비즈니스가 아니다. 이건 방송용 멘트가 아니다. 이건 진짜 형이 동생을 떠나보내기 전 마음을 추스르려고 애쓰는 사람의 진짜 목소리다. 영탁은 웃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동원이랑 라면 끓여 먹으면서 군대 이야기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입대라니 솔직히 아직도 잘 믿기지가 않는다. 말은 가벼운 추억담처럼 들렸지만 사실은 시간을 붙잡아 두고 싶은 사람의 미련이었습니다. 그래서 팬들은 더 울컥했습니다. 누군가의 입대는 늘 축하와 걱정을 함께 불러오지만 여기엔 더 복잡한 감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정동원은 팬들에게 소년에서 청춘으로 넘어가는 상징 같은 존재였고 영탁은 그 청춘을 옆에서 지켜본 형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 두 사람이 같은 이야기로 연결되는 순간 팬덤의 심장은 동시에 한 박자 늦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웃는데 울컥하고 축하하는데 먹먹하고 대견한데 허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라이브의 공기는 어느 순간 확 바뀌었습니다. 영탁이 잠깐 말을 멈췄습니다. 별일 아닌 듯 시선을 피했고 웃음을 억지로 붙였습니다. 팬들은 그 짧은 공백에서 더 큰 감정을 읽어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영탁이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나도 해병대 지원하려다 못 갔거든. 말끝이 흐려졌습니다. 마치 더 말하면 마음속 무언가가 무너질까봐 그 자리에서 단어를 삼켜버린 사람처럼. 그 한 문장이 떨어지는 순간 채팅창은 잠깐 멈춘 듯 보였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더 거센 파도가 몰려왔습니다. 형, 그 말 왜 이렇게 아파요? 못 갔다는 게 왜 이렇게 울컥하지? 그럼 동원이 가는 게 더 대단해 보인다. 형 마음 알 것 같아요. 팬들의 감정은 한꺼번에 조여들었습니다. 왜 그 한마디가 그렇게까지 사람을 울컥하게 만들었을까요? 해병대는 단지 군복무의 한 선택지가 아닙니다. 바다와 파도라는 상징을 등에 업은 강함과 책임, 버티는 힘을 강조하는 이름입니다. 그리고 영탁의 말 속에는 한때 그 길을 꿈꿨지만 가지 못했던 이유가 설명되지 않은 채 남아 있었습니다. 팬들은 그 설명되지 않은 빈칸에서 더 많은 이야기를 상상해버립니다. 그래서 더 아프고, 그래서 더 진짜처럼 느껴집니다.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 무겁고, 덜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더 오래 남습니다. 영탁은 그 말을 하고 나서 잠깐 웃었지만 웃음의 끝이 자꾸 흔들렸습니다. 그 흔들림이 팬들을 단체로 울컥하게 만들었습니다. 누군가의 못했다는 고백은 때때로 상대의 한다는 결단을 더 빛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이후 라이브는 축하 방송이면서도 동시에 이별의 리허설처럼 바뀌었습니다. 영탁은 애써 분위기를 살리려 했습니다. 우리 동원이는 잘할 겁니다. 원래 이런 거 하면 더 강해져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요. 하지만 팬들은 이미 알아차렸습니다. 영탁이 걱정하지 말라고 말하는 그 문장들이 사실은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이라는 걸. 그는 동생에게 강해지라고 말하면서도 그 동생이 없는 시간을 어떻게 견딜지 스스로에게 묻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팬들은 그 마음을 정확히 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더 울컥했습니다. 누가 누구를 위로하는지 경계가 사라지는 순간이었으니까요. 라이브가 끝났다고 감정이 끝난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날 이후 감정은 더 커졌습니다. 영탁이 공개 편지를 남겼다는 소식이 퍼졌을 때 팬들은 또 한 번 숨을 삼켰습니다. 동원아, 내가 가는 길에 파도가 있어도 반드시 뒤에서 밀어주는 바람이 있을 거야. 그 바람이 우리가 되길 바란다. 문장 하나하나가 너무 드라마틱해서 팬들은 이건 대본이 아니라 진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결정타는 역시 마지막에 장난스럽고도 뜨거운 한 줄이었습니다.
해병대 빨간 명찰이 너를 더 빛내줄 거라 믿어. 하지만 잊지 마. 빨간 명찰보다 더 빨간 건 내 열정이니까. 웃음이 나면서도 가슴이 찡했습니다. 장난처럼 던진 말인데 그 장난이 진짜로 사람을 살리는 온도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동원의 짧은 답장이 올라왔습니다. 감사합니다, 형. 돌아와서도 형이랑 함께 무대 서고 싶어. 팬들은 그 두 줄에서 또 한 번 무너졌습니다. 길게 쓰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말 속에는 지금은 헤어지지만 끝이 아니다라는 약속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팬들이 울컥한 건 이별의 슬픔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만날 미래가 너무 선명하게 그려져서 오히려 지금의 공백이 더 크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만나게 될 날이 분명하다는 확신이 기다림의 무게를 더 실감나게 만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공개된 응원 굿즈 소식은 감정을 또 한 번 뒤집었습니다. 빨간 명찰 모양의 핀, 마린을 패러디한 미니 응원봉, 두 사람을 나란히 세운 일러스트 스티커. 여기까지만 해도 팬들은 흔들렸는데 마지막 줄이 팬덤의 심장을 완전히 눌러버렸습니다. 수익금 전액 기부. 그 한 줄은 단순한 상품 공지가 아니라 선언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생각해보면 모든 시작은 그 라이브의 한 문장이었습니다. 나도 해병대 지원하려다 못 갔거든. 말끝이 흐려진 그 순간 팬들은 단체로 울컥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은 못 갔다는 단순한 사실이 아니라 가고 싶었다는 마음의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진 사람이 지금 동생의 결단을 누구보다 진심으로 축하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선명했기 때문입니다. 자기 마음의 아쉬움을 숨긴 채 상대의 길을 더 빛나게 해주려는 사람의 태도. 그 태도가 팬들에게는 진짜 감동이었습니다. 그리고 팬들은 이미 다음 장면을 상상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훈련을 마치고 돌아오는 날, 영탁이 약속했던 것처럼 가장 먼저 곡 하나를 써주고 두 사람이 같은 무대 위에서 다시 마주서는 순간. 그때 영탁은 또 한 번 담담한 척 말하겠죠. 우리 동원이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알 겁니다. 그 담담함 뒤에 숨은 떨림을, 그 말끝에 숨어있는 울컥을. 그날의 환호는 단순한 함성이 아니라 함께 버틴 시간에 대한 축하가 될 것입니다. 지금 팬들이 단체로 울컥한 이유는 바로 그 미래를 믿기 때문입니다. 잠시의 부재가 끝이 아니라 더 큰 빛을 위한 준비라는 걸 모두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